안녕하세요. 한국투자증권 아나운서 김선미입니다. 요즘 조선업이 다시 뜨겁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 친환경 선박 발주가 늘어나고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 같은 정책적 흐름까지 더해지면서 조선업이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조방원, 즉 조선 방산 원자력을 묶어 미래 국가 전략산업으로 부르는 표현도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런 흐름 속에서 조선업 대표 기업들의 한 번에 투자할 수 있는 ETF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셋자산운용 송성만 팀장님 모셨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팀장님, 요즘 조선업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요. 왜 하필 지금 조선업이 뜨거운 걸까요?
네, 지금 조선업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책적, 지정학적 모멘텀입니다. 최근 한미 관세 협상에서 1,500억 달러 규모의 마스가 프로젝트가 핵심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되면서 한국 조선업의 위상이 다시 한번 입증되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미국 내 신규 조선소 건설, 조선 인력 양성, 공급망 재구축, 선박 건조, 유지 보수 등을 포괄하고 있는데요. 미국 조선업 부흥에 한국 조선 기업들이 참여하게 되면서 직간접적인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미국은 중국 조선업의 불공정 관행을 조사하며 제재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한 반사이익이 한국 조선사로 몰리고 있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 선박 수요 확대입니다. LNG 운반선, 암모니아 추진선 같은 높은 부가가치 선박 발주가 늘어나면서 글로벌 발주량이 견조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이클의 구조적 전환입니다. 클락스 신조선가 지수가 금융위기 이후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고, 국내 조선 3사는 이미 200조 원 규모의 수주잔고를 확보해 3년치 일감을 채워둔 상황인데요. 이번 사이클은 과거보다 길고 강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정책, 지정학적 요인과 친환경 수요, 그리고 구조적 사이클이 동시에 맞물린 조선업의 새로운 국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팀장님. 그렇다면 글로벌 시각에서 보자면 왜 한국 조선업이 특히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걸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이십니다. 한국 조선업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이유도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기술력과 품질입니다. 까다로운 선주사 요구에도 높은 부가가치의 선박을 맞춤형으로 제때 납품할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는 점이죠. 두 번째는 중국과의 차별화입니다. 중국은 저가 대량 생산 중심인 반면 한국은 LNG선, VLCC, 초대형 컨테이너선 같은 고부가 선박 중심 전략으로 세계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4년 발주된 LNG선 77척 중 62%가 한국이 수주했습니다.
셋째, 글로벌 공급망 핵심 파트너로서의 위상입니다. 미국 마스가, 유럽, 중동 친환경 발주 확대 과정에서 한국은 세계가 선택한 파트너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팀장님, 한국투자증권 연금 투자자분들이 조선업에 투자할 때 점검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꼭 체크해야 할 핵심 포인트 역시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수주 믹스의 질적 개선입니다. 과거 저가 수주 논란에서 벗어나 LNG 운반선, 암모니아 추진선, smart ship 같은 고부가 선박 중심으로 수주가 이루어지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황 초입 사이클이에요. 선가 상승과 가동률 상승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고 이미 3년치 일감이 확보된 상태라 업황의 가시성이 매우 높습니다. 세 번째는 Big4 중심의 글로벌 경쟁력입니다. 한화오션, HD현대중공업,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등 Big4 기업들이 LNG선, VLCC, 컨테이너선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한국 조선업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호황의 수혜는 대형 조선사에 집중되고 있는데요. 고부가 선박을 독점적으로 수주하는 Big4가 웃고 있고 중소형 조선사들은 여전히 불황과 인력난을 겪고 있습니다. 결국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조선업, 그중에서도 Big4 중심의 경쟁력이 더욱 부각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조선업 투자는 단순한 업황 반등이 아니라 수익성 개선, 사이클 확실성, Big4 중심의 경쟁력이라는 세 가지 포인트를 동시에 잡는 전략입니다.
네, 수익성 개선, 사이클 확실성, Big4 중심의 경쟁력, 이렇게 세 가지가 조선업에 투자해야 할 핵심 포인트로 짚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조선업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어떤 ETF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네, 연금 투자자가 조선업에 투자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타이거 조선 탑10 ETF입니다. 이 상품은 국내 순수 조선 ETF라는 점에서 가장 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해운사나 기자재 기업은 포함하지 않고 조선사만 100% 담아낸 포트폴리오입니다. 특히 한국 조선업의 핵심인 Big4 기업, 즉 한화오션, HD현대중공업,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의 비중이 높은 편인데요. 실제로 ETF 전체에서 Big4가 차지하는 비중은 절반 이상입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대형 조선사에 집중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ETF 구조적 장점도 있습니다. 개별 조선주는 변동성이 크고 사이클 타이밍에 따라 성과 편차가 큰데 ETF는 업종 전체를 한 번에 담으면서 리스크를 최소화할 수 있음과 동시에 업황 호황의 과실을 빠짐없이 누려볼 수 있습니다. 타이거 조선 탑10 ETF는 규모와 유동성 측면에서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상장 이후 거래대금과 순자산이 꾸준히 확대되는 추세에 시장의 조선업 대표 ETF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 순수 조선 ETF, Big4 중심의 집중 투자, ETF만의 분산, 안정성을 추구하는 타이거 조선 탑10 ETF는 조선업 투자의 대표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타이거 조선 탑10 ETF가 연금 계좌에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퇴직연금 계좌를 가지고 계신 투자자분들이라면 타이거 조선 탑10 ETF를 어떻게 좀 활용하면 좋을까요?
네, 연금 투자자 관점에서 본다면 세 가지 활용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째, 장기 성장 테마로의 적합성입니다. 연금은 짧게 사고 파는 계좌가 아닙니다. 조선업은 사이클 변동성은 크지만 이번에는 200조 원 규모의 3년치 일감을 확보한 장기 호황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국면이라 연금 계좌에 담아두기에 적합합니다. 두 번째는 Big4 중심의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연금 투자에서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데요. 타이거 조선 탑10 ETF는 개별 종목이 아니라 업종 전체, 특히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Big4에 집중되어 있어 변동성을 낮추고 안정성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순수 조선 ETF라는 차별성입니다. 다른 ETF처럼 여러 산업을 섞는 것이 아니라 한국 조선업만을 집중적으로 담고 있기 때문에 연금 계좌 안에서 산업 테마 비중을 전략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됩니다. 정리하자면 연금 투자자에게 타이거 조선 탑10 ETF는 장기 호황 국면을 담을 수 있고 Big4 중심으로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며 산업 테마를 명확하게 가져갈 수 있는 효율적인 연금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연금 계좌에서 조선업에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타이거 조선 탑10 ETF가 좋은 참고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글로벌 친환경 규제와 마스카 프로젝트, 그리고 미중 분쟁 속에서 다시 주목받는 조선업, 그리고 이를 대표하는 타이거 조선 탑10 ETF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사이클의 장기성, Big4 중심의 안전성, 순수 테마 ETF의 차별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기 때문에 퇴직연금이나 IRP 계좌에서 장기 성장 테마를 담아가실 때 중요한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송성만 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모두 연금 쑥쑥 키우세요.
쑥쑥 키우세요.